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어, 수요일은 우리가 사회심리학을 공부하는 시간인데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사회가 너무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양극단에서 말도 안 되는 리더들을 위해서 정말 몸을 내던지고 거의 내전에 가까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도덕하고 비양심적이고 무능한 리더를 우리는 왜 추종할까요? 저는 이게 궁금합니다. 정말 가까운 지인으로 알고 지내도 멀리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인데 왜 이 사람들을 우리는 맹목적으로 지지하고 그들이 권력을 가져서 이 나라를 이렇게 반쪽을 내고 토막을 냈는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회심리학을 이야기할 때면 꼭 정치병 걸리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양비론 안 된다, 어느 한쪽을 이야기해라, 뭐 너는 일찍이냐 이찍이냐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본인들끼리 알아서 두십시오. 저는 심리학자로서 객관적이고 중립적이고 그리고 우리의 행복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 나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왜 이렇게 부도덕하고 말도 안 되는 비양심적인 리더를 지지하고 추종하고 복종하는가? 그 이유는 크게 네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집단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문화적인 요인이요. 네 번째는 심리적 기제가 작동합니다. 자, 첫 번째 개인적인 요인 좀 알아보자고요. 첫 번째는요, 인지 부조화가 회피됩니다. 네, 자신이 지지한 리더가 부도덕한 행동을 했다고, 과거에 했다고 해서 그것이 발견되고, 또 아니면 현재 지지하고 있는데 그 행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인정하게 되면 나의 선택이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인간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죽는 것만큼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합당한 이유를, 정당화를 하려고 합니다. 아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 음, 아유, 그 정도면 괜찮지 뭐. 이런 식으로 합리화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 뭐라 그러면 쟤보다는 낫잖아. 이재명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 윤석열보다 낫잖아. 윤석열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 이재명보다 낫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니, 도덕을 무슨 비교 경쟁하는 게 아니잖아요. 양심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고 법과 윤리를 따르는 것이 맞잖아요. 거기에 저촉되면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조국 씨 같은 경우 세상 좋은 얘기 다 했어요. 근데 지 딸은 시험 한 번 안 보고 의사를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런 것을 보면서 아, 그래도 우리 뭐, 어? 조국 대표는 그런 사람 아니라고, 어? 더 나쁜 짓도 많이 했는데 뭐 애 좀, 어, 부모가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옹호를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괴물들이 이 나라에서 정치를 하고 이 나라에서 권력을 잡게 되는 겁니다. 반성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심리에서는요, 또 권력에 대한 복종이 있습니다. 권위. 그래서 스탠리 밀그램 실험 유명하죠. 사람들은 권위 있는 인물에 대해서 순종을 하는 경향성이 보입니다. 이것은 제가 몇 번 사회심리학 시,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결국 강력한 권위, 카리스마를 보여줄수록 자신의 판단보다는 리더의 판단에 순응하고 복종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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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오히려 그 사람의 의견이 먹히게 되는 겁니다. 신기하죠? 그러면 여기서 이상한 인간의 심리가 뭐가 작동을 하게 되냐면 심리적 안정감을 추구하게 됩니다. 부도덕하고 비양심적이고 무능한 리더인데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세력화됐다라고 하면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안정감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해요. 그래서 이 복잡한 세상의 해답을, 그러니까 내 어떤 삶의 어려운 문제들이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풀어나가야 될 문제들, 이런 해답을 스스로 찾아나가야 되는데 그것을 리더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그건 마치 종교가 되는 거죠. 예수님만 믿으면, 부처님만 믿으면 구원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괴물들을 만들어내고 선택한 겁니다. 자, 집단적인 요인도 있죠. 집단 동조와 동일시합니다. 리더를 따르는 조직 안에 속하면 동일한 가치관과 정체성을 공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배제되거나 비판받는 것을 두려워서 리더를 더욱더 강하게 옹호하게 됩니다. 민주당이든 국힘당이든 지금 그러고 있죠. 말도 안 되는 리더를 옹립해 놓고 멀쩡히 배우고 멀쩡히 똑똑한 사람들이 몸빵하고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옹호하고 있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국민들도 그러고요. 개개인으로 보면 똑똑하고 선량하신 분들인데 정치 얘기만 하면 병에 걸린 듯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처럼 이재명 무조건 오라, 윤석열은 무조건 나빠, 윤석열이 무조건 오라, 어, 종북 좌파들아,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있죠. 이 집단적 요인에서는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은 내 집단과 외 집단의 편향 문제입니다. 자, 내 집단은 계속 결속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죠? 리더의 잘못을 옹호하게 됩니다. 덮어주게 되죠. 그리고 내 집, 이 외집단을 비판하게 됩니다.
그리고 외집단에서의 비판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이것을 건전하게 받아들여서 자정의 어떤 에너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죠? 우리를 공격한다. 응, 우리 리더를 공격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더욱 결속되고 더욱 안에서는 맹렬하게 리더를 보호하려고 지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약도 없어요. 밖에서 아무리 비나, 비판하고 좋은 얘기를 해줘도 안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 우리를 공격했어. 어, 우리 이재명 후보를 공격했어. 더욱 우리 뭉쳐야 돼. 어, 야, 대통령을 지금 구속하려고 그래. 안 돼. 어, 모아, 모여. 어, 우파 결집. 이 정도면요, 지능이 없는 겁니다. 네. 또 보자고요. 집단 극화가 생깁니다. 집단 내에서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집단을 따르는 내부에서 반복적으로 리더를 찬양하게 되고 정당화를 하게 됩니다. 종교 집단에서 특히나 그러죠. 그럼 이게 어떻게 돼요? 의견이 점점 극단화됩니다. 그리고 하나로 모아지죠. 내부 비판은 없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리더의 부도덕에 대해서 완전히 무감각해집니다. 그리고 이것을 정당화하는 논리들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사이비 종교에서 그랬고요. 그 다음에 독재 정권들이 그랬고요. 지금 우리나라 좌우에서 똑같은 짓을 반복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왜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느냐? 문화적 요인이 있죠. 우리나라는 아직도 권위주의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덕적 기준, 어떤 사람의 양심, 윤리 이런 것을 따르는 사람보다는 강력한 어떤 통제력과 성과, 카리스마 이런 것을 보여줄 때 어때요? 이 리더에 대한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법과 도덕을 좀 뛰어넘어서 어떤 성과를 낸다 뭐 이러면은 대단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권위주의 문화와 성과 중심의 문화가 우리의 이 괴물들을 만들어내게 되고 우리가 그들을 선택하게 되는 기본적인 심리가 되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가 있습니다. 심리적 기제, 사회적 강화가 있죠. 일단은요, 리더가 소통형 리더, 그 다음에 뭐 학자형 리더, 리더의 모습은 다양합니다, 실제로. 그런데 이 카리스마형 리더는 강력한 감정적 유대감을 형성시킵니다. 히틀러가 그랬죠. 그죠? 그래서 어때요? 동지, 그 다음에 소명, 사명, 역사, 뭐 이런 것들을 막 부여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강력하게 세뇌되죠. 유대감. 이제부터는 뇌가 없습니다.
네, 그냥 리더가 이야기하는 것에 추종하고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피리 부는 사나이를 뒤를 쫓아가는 쥐처럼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있죠. 이 집단, 집단 내에서의 보상에 대한 분배가 있습니다. 리더를 지지를 하게 되면 집단 내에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여기는 어떤 게 있냐고요? 심리적으로 안정감, 그 다음에 인정, 그 다음에 실질적인 물질적이거나 권력의 혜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점점 점점 그 말도 안 되는 리더에 대해서 추종하게 되고 맹종하게 되고 복종하게 됩니다. 반대로 비판했을 경우는 어떻게 되죠? 이 모임에서 배척당합니다. 배척당하면 반대로 갈 수 있을까요? 못 갑니다. 웬만한 용기가 없으면 내가 잘못했어. 어, 내가 우파를 지지했었는데 야, 윤석열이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답 없더라. 나 그래서 어, 이제 저기 좌파로 올래. 그럼 좌파에서 환영할까요? 아니요. 그럼 반대로 좌파에 있다가 우파로 오는 거는 환영할까요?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조직 내에서 그냥 침묵하는 겁니다. 정말 양심적인 사람들은 이젠 아무 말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나라가 반쪽으로 짜게져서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정말 작은 나라잖아요. 정말 작은 나라인데 남북으로 잘라졌고 이제 좌우로 잘라져서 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네, 안타깝죠. 자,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아이들, 우리는 어차피 뇌가 좀 문제가 있다 손 칩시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라도 비판적 사고를 기를 수 있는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왜 그러지? 대안은 없을까? 더 좋은 방안은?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질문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공교육에서 사교육에서 안 됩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키우실 때 이렇게 계속 질문하게 하고 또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질문을 했을 때 약간 도전적이고 비판적인 질문을 했을 때 아이들을 억누르거나 권위적으로 대하지 마시고 그것을 논리적이고 편안하게 설명해 주시는 그런 가정교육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있죠. 리더의 투명성이요. 자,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투명하게 밝혀라. 그리고 지금 어떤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투명하게 밝혀라. 돈 어떻게 쓰고 있는지 밝혀라. 투명성 요구해야 됩니다. 성과, 그 다음에 찬양, 추종 이런 걸로 덮어서 될 일 아닙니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거 맞습니다. 네, 한번 비양심적인 사람들은 꾸준히 비양심적입니다. 한번 특권의식, 선민의식에 빠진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그거 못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의 투명성 요구는 우리가 이 주권자로서 당연하게 요구해야 될 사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집단 내에서의 다양성을 요구해야 됩니다. 내가 좌파든 우파든 양극단으로 확 치우칠 필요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내 행복이잖아요. 내 행복은 뭐예요? 지금 이 조상들이 만들어내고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가 만들어낸 이 좋은 나라가 조금 더 더 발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시집장가 가서 아이 낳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행복이고 우리의 의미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양극단에 치우쳐가지고 좌파니 우파니 뭐 종북 좌파니 친일파니 뭐 이 싸움을 하고 앉아 있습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대부분 다 이 중앙에 몰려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내심 우파적 성향을 갖고 있다, 내심 좌파적 성향을 갖고 있다라고 해도 우리 자신은 항상 뭐라고 생각했냐면 난 중앙이야. 그래서 난 중도 좌파야. 난 중도 우파야. 그래서 항상 중앙 쪽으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서 내가 투표를 결정, 선거를 할 때 투표로 어떤 걸 선택할지를 고민하셔야 되고, 어떤 정치인이 나왔을 때 그 요 논리로 그 사람을 판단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확 끌려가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집단 내에서 이렇게 집단극화가 확 돼버립니다. 그래서 쉽게 이 정치 집단이나 모임에 참여하지 마세요. 이 나라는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느 당에 들어갔다? 정말 좋은 마음에서 나의 좋은, 좋은 생각, 어, 정말 민주당이 바뀌어야 돼. 어, 국힘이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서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거 해보자. 아니요. 가면 똑같이 양극단으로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정치에 관심을 좀 덜 두시고 나는 항상 중도야. 그런데 선거가 있을 때, 아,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 좋을까? 우리 지역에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어떤 조직이든 간에 권력은 분산돼야 됩니다. 한쪽으로 몰려 있으면 분명히 썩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지금 이 양극단으로 치우쳐져 있는 이 부도덕한 리더들이 만들어내는 정말 지옥 같은 대한민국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조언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깨어있는 한 사람의 시민으로 사십시오. 정말 이 집단의 군중으로 속하는 경우엔 결국 인간의 존엄성은 사라지게 되고 그들에게 선동당하는 짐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치는 관조하시고 관망하시고 투표로 말하시면 됩니다. 자, 복지가 중요하신 분도 계실 거고, 자유가 중요하신 분도 계실 거고, 또 평등이 중요하신 분들이 계실 거고, 성과가 중요하신 분도 계실 거고, 다양할 겁니다. 각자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제발 이 채널에 오셔가지고 어, 양비론 안 된다, 어, 너 어, 윤석열 지지하냐, 너 이재명 지지하냐, 일찍이냐 이찍이냐, 이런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저는 행복주의자입니다. 그리고 개인주의자고요. 그래서 제 자신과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 저와 관계되어 있는 여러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아셨죠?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사회가 정신없어서 이 부도덕한 리더들을 우리가 왜 추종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즐겁고 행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